소관단 드라마 금수저 흙수저 지금 시작합니다. 금수저 예온이네. 예온아 일어나지. 예온아, 예온아. 아, 엄마 알았어요. 엄마가 가방 싸줄게. 아, 오늘 그래, 아이가 먹을 물, 아니 간식, 그리고 물 마실 컵 눕혀서, 그리고 돈 혹시 모르니까, 그리고 여기 접시도 하나 챙겨주고, 자, 그리고 추울지도 모르니까 이거 텐트도 챙겨줘야겠다. 잠깐 챙겨야겠다. 챙기고, 마지막으로 무릎 담요도 챙기면, 아, 가방 다 썼다. 다친다, 다친다. 됐어. 자, 이 집사 어린이집 좀 태워줘. 네. 엄마 감사합니다. 이거 닫아놓고 갈게요. 지온이네. 엄마 추워요. 지온아 어디 갔니? 지온아. 저도 몰라요. 여기가 어딘지. 여기 있었구나.